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데일리온의 박정환 전문가입니다. 음, 어, 오늘의 주제는 약세장에서 매수해야 할 실적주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요즘 장이 조금 약세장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종목들도 이렇게 개별 종목 장세라 그러죠. 이렇게, 어, 좀 중대형주나 이렇게, 어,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어떤 약간 테마가 살짝 몰리는 그런 쪽으로만 해서 조금씩 움직이고 있고, 종합주가 같은 경우는 좀, 어, 많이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약세장에서, 어, 우리가 실적주를 해야 되는 이유는, 음, 몇 가지를 들 수가 있습니다. 뭐, 실적주의 특징을 먼저 조금 몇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하락하고 있거나 이렇게 이런 장에서 실적주는, 어, 하락을 좀 적게 하는 경우가 있죠. 첫 번째 이유가 제가 몇 가지를, 몇 가지를 나눠서 드린다면, 이 실적주라는 것은, 음, 하락이 아주 작게 나오기도 합니다. 장이 이렇게, 어, 좀 이게 우리나라 종합주가인데요. 지금 삼천선 위에는 있지만 여기 삼천삼백 근처에서부터 한번 일 차적인 하락을 맞았고, 그 다음에 조금 횡보하듯이 있다가 또 이 차적인 하락으로 이렇게 빠졌었습니다. 이천구백 정도까지 빠졌다가 지금 살짝 올라온 상황이죠. 어, 네. 여기에서부터는 근데 그 실적주들을 본다면 조금 이 하락폭이 그렇게 크진 않았, 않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엔 이렇게 하락, 이렇게 하락할 때 실적주는 하락을 적게 한다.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실적주의 특징입니다. 그렇지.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어, 하락 시에 좀 하락하지 않고 오히려 좀 방어주처럼, 경기 방어주라 그러죠. 그런 것처럼 경기가 안 좋아도 좀 이렇게 횡보하거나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하락 시에도 오히려 장이 이렇게 하락하는데도 하락 시에도 상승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제가 보는 가장 큰 실적주의 특, 특징은 장이 이렇게 밀렸잖아요. 그죠?
이렇게 밀렸는데도, 어, 밀리고 나서 장이 이렇게 상승을 했잖아요. 상승을 할 때 실적주들은 같이 올라가 줍니다. 그러나 이상한 조금 잡주라든지 아니면 뭐 실적이 좀 어리버리한 주식을 만약에 가지고 있다 그럴 때는 장이 반등을 해도 상승을 못하는 경우가 많죠. 그렇게 되면 오히려 굉장히 그 시청자 여러분들도 좀 답답한 경우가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가장 큰 실적주의 특징은 장이 하락을 해도, 어, 상승을 하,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하락률이 적고 그 다음에 횡보를 하거나 그러고 있다가 장이 상승으로 바뀌었을 때 상승을 같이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주식들만 가지고 있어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크게 좀 염려 안 할 수도 있는 주식들이 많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어, 종-, 오늘 제가 조금 뭐 말씀드린 오씨아이를 잠깐 볼까요? 오씨아이를 주가를 잠깐 볼게요. 오씨아이는 이렇게 그 장이 조금 안 좋은 가운데도, 어, 한번 쭉 이렇게 올랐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지금 조정을 받아서, 어, 십삼만 원대 이렇게 있는데, 제가 보기엔 여기에서부터 다시 이렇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왜 그럴까요? 오씨아이의 주봉을 한번 볼까요? 이 작년에, 에, 그 그러니까 코로나 사태 이후로 해서 최저점을 기록한 이후에 계속 올라왔어요. 오씨아이는. 그랬다가, 어, 조금 조정을 다시 조금 주고 나서 이렇게 올라온 케이스인데, 요 올라오는 요, 요 구간을 보시면, 음, 장이 좀 빠졌다가 이렇게 올라온 구간인데, 이런 구간을 가지고 있는 주식들이 왜 그러냐 그러면 여기에서는 작년에 실적이 그 작년까지만 해도 적자였죠. 그런데 올해 초에 올해부터 실적이 turnaround 돼서, 어, 흑자로 전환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흑자로 전환될 게 예상되기 때문에 올랐다가 다시 좀 밀렸다가, 어, 흑자에서 거기서 또 실적이 더 좋아지니까 이런 상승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다시 좀 빠졌다가, 어, 제가 보기엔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주식이라고 생각되는 주식입니다. 이런 주식을 매매할 때 저는 조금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유리하다고 생각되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생각하는 게 이제 좀, 어, 요즘 실적주 중에서 좀 빠진 주식인데 롯데케미칼이라고 있습니다. 롯데케미칼이 실적이 아주 굉장히, 굉장히 좋거든요. 어, 주가가 고가일 때 한 삼월 달은 삼십삼만 팔천 원까지 올랐어요. 그랬다가 요즘 다시 밀려서 이십삼만 원대 요렇게 있는데, 여기 타이밍이 여기쯤에서 여러분들이, 어, 이십삼만 원대에서 매수하신다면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급등하진 않지만 찌글찌글하게 이렇게 쓱 해서 삼십만 원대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있는 주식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주식들이 좀 그러니까 이제 별로 제가 더 이상 빠질 곳은 없다고 보여주는 주식들이고요. 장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메리츠 금융지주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렇게 제, 이거는 제가 어, 올해 이월달, 일월달 요때 기업 분석을 했어요. 기업 분석을 했을 때 아주 좋게 나왔는데 주가가 구천 원대밖에 거기에서 횡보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때 무조건 사야 된다. 만 원대에서 만 원 밑에서. 그런데 매수하고 나서도 한 달, 한, 한 달 가까이, 한 달은 좀 안 됐어도 한 이, 삼 주 그 정도는 그냥 횡보를 했어요. 그러나 이렇게 쭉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올라가서 이 올라간 가격이 한 이만 원까지 올라가는데 한 이월 달부터 한 삼, 삼, 사 개월, 삼 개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 개월 만에 거의 두 배가 올랐고, 여기서 약간 조정이 난 후에 여기서부터 또 한 만 칠천 원부터 또 삼만 구천 원까지 올랐죠. 그러니까 여기서 만 원 밑에서 샀다면 이렇게 현재 삼만 구천 원까지 올라왔다가, 그죠? 쭉 해서 올라왔다가 그 다음에 살짝 조정을 받고 있다가 요즘 다시 횡보하는 구간이죠. 여기쯤에서 삼만 삼천 원쯤에서 다시 매수해도 이것들은 좀 이렇게 상승할 것으로 보이, 보여집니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 실적이 좋은 주식들의 특징이 장이 빠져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장이 빠져도 일 번 빠지긴 빠지는데 적게 하락한다. 그리고 이 번이 뭘까요? 어, 장이 하락 시에도 이렇게 횡보만 하고 있다. 그런 경우도 있고, 세 번째는 어, 오히려 장이 빠져도 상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시장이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는 구간이죠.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는 이런 실적주들은 좀 많이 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걸 좀 주의해서 보셔야 되는 거죠. 며칠 전에 제가 그 말씀드린 게 또 있습니다. 제이와이피 엔터를 말씀드린 게 왜 그러냐 그러면 그 엔터주가 있잖아요. 엔터주가 이제 메타버스하고 관련도 있고, 이제 우리가 with 코로나로 가면서 점점 이제 중, 관심을 둬야 할 종목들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어, 여행주, 그 다음에 호텔주, 뭐 여행주, 호텔주, 그 다음에 항공주, 레저, 엔터테인먼트 이쪽을 보는데 가장 좋은, 그 좀 저는 안 좋게 보는 게 호텔주 쪽이었습니다. 호텔주 쪽이 왜 그러냐 그러면 호텔주는 코로나 전에도 그렇게 실적이 좋지 않았거든요. 어, 매출액은 엄청난데 그 이익률이 영업이익률이라고 그러잖아요. 이익이 에, 뭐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았으니까 만약에 백억에 매출하는 회사가 있, 이, 호텔이 있다. 근데 이익이 일억도 안 되는 겁니다. 이런, 이런 주식은 별로 그렇게, 어, 제가 보기엔 좋은 주식이 아니죠. 내재 가치를 봤을 때, valuation으로 봤을 때 그런 겁니다. 성장성이 거의 없어 보이는 주식들이죠. 그런데 엔터주들은 어떨까요? 어, 제이와이피 엔터, 그 다음에 또, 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어, 에스엠, 그리고 하이브가 있잖아요. 큰 엔터사로 네 개를 꼽는다면 우리나라에서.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저평가된 것이, 가장 실적이 좋은 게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제이와이피를 봤을 때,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추천을 드린 이유가, 어, 영업이익률이, 어, 어느 정도 되냐 그러면 매출액이 작년에 천사백사십사억이었습니다. 그런데 영업이익이 사백사십일억이었고요. 올해 반기 보고서를 봤을 때도 매출액이 칠백이십구억, 그 중에 영업이익이 이백삼십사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좋은 거죠. 이렇게 한 삼십 퍼센트가 되니까 만약에 백억의 매출을 했다 그러면 삼십억이 영업이익으로 남는 겁니다. 그런 좋은 장사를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저는 그 중에서 이 안 올랐어요. 제이와이피 엔터는 그러니까 별로. 그래서 제가 음, 이거는 요 사만 삼천 원대에 샀을 때, 요, 요때 이삼천 원대 굉장히 좋은, 어, 가격이다. 그래서 추천을 드린 거죠. 여러분들도 이런 주식을 좀 매매하신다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렇게 생각됐던 게 또 씨제이이엔엠. 씨제이이엔엠 같은 경우가, 어, 보면 장이 찌글찌글할 때 이렇게 좀 횡보하고 있다가, 음, 장이 안 좋은 가운데서도 요 십만 원대 있다가 이렇게 올라왔죠. 십팔만 원대까지. 그러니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지금 상승을 했는데, 어, 이런 것들을 보면 왜 그럴까요? 어, 이렇게 여기에서부터 어느, 어느 정도 고점을 만들고, 어, 십구만 원대 갔다가 다시 십오만 원대로 왔어요. 그리고 나서 찌글찌글하게 횡보하고 있다가 이렇게 상승한 케이스잖아요.
이건 왜 그렇게 봤냐 그러면 저는 실적이 좋은 주식이기 때문에, 근데 조금, 어, 어떻게 고평가돼서 조금 있다가 이렇게, 어, 좋은 구간으로 오게 되면 이 구간에선 매수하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됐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매수했다면 바로 장이 안 좋아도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실적주가 바로 씨제이 이엔엠 같은 케이스죠. 이런 것을 봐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또 조금 본다면, 네. 제가 보기에는, 어, 이제 또 하나가 이제 오스템 임플란트도 좋은 주식 중에 하나입니다. 오스템 임플란트가 제가 이때, 에, 칠월 달에 기업 분석을 했어요. 칠월 달에 기업 분석을 했을 때 가격이 십만 원대입니다. 십만 천 원, 십만 원에서 십만 천 원 사이. 그래서 이때 만약에 매수를 했다. 그럼 장이 좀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십만 원에 있던 주식이 십육만 육천 원, 거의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사이 상향, 상승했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조금 조정을 받았다가 장이 안 좋았을 때 또 이렇게 요즘 상, 살짝 움직이고 있습니다. 십삼만 원대 여기 있죠. 여기서 또 실적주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찌글찌글 하면서 올라가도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요, 요 정도쯤에서 또 매수해도 되는 종목이죠. 어떻게 보면 이런 것도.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매매를 했을 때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되지 않을까. 후보군들을 저는 좀 몇 가지 드린 겁니다. 실적주들, 제가 분석한, 기업 분석을 한 실적주들. 이 기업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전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 뭐 한 종목 하는 데 있어서 뭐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걸립니다. 그러니까 한, 한 달에 세네 종목밖에 분석을 못해요. 그렇게 많은 종목을 분석하지 못하지만, 그렇지만 좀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주식들, 뭐 그런 걸로 했을 때 굉장히 그 수익을 좀 여러분들한테 편하게 줄 수 있고, 그 다음에 한마디로 얘기해서 하락장에서도 좀 하락이 덜 하던지, 아니면 하락장에선 횡보를 하고 있던지, 아니면 하락장에서도 하락할 수 있습니다. 하락을 좀 한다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하락장에서 오히려 상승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보기에 실적주들은 장이 turnaround 이렇게 돌아, 돌려서 이제 하락하던 게 멈추고 상승하기 시작했을 때 올라갈 수 있는 주식이라는 거죠. 그런 주식들을 여러분들이 매매한다면 가장 좋은, 어, 이 매매 타이밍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 또 좋은 것들을 조금 몇 가지 본다면 이제 제가 보기엔 조금 좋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현대 그린푸드입니다. 이렇게 조금 이 기업도 실적이 어느 정도 좋아졌지만 이제 with 코로나로 가면서 요거는 훨씬 더 좋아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매수해 놓으신다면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시장에 좀 밀릴 수도 있지만 편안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는 view를 보-, 어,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자면 조마가 주가가 삼천삼백 근처에 있다가 이렇게 하락을 했잖아요. 일 차로 하락을 하고 한 달, 한 달 정도 상-, 상승했다 하락했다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또 하락을 좀 크게 했죠. 그죠? 어, 여기쯤에서 또 약간 상승한 상황입니다. 여기 있는데 제가 보기엔 이렇게, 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상승할 가-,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한 크게는, 아니, 뭐 제가 아주 크게 보는 건 아니지만 박스권을 요 정도로 봐요. 요 정도 뭐 삼천이백에서 이천구백 사이 요 정도를 좀 횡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요 정도를 여기에서 이렇게 찌글찌글 올라가 찌글 좀, 어, 중기적으로 아주 장기적으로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이런 식으로 해서 찌글찌글해서 좀 올-, 내려갔다가 요 안에서 요 박스권에서 좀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렇기 때문에 제 여기에서 여기쯤에서는 이제 매수해도 되는 거죠. 좀 매수해도 되는 타이밍으로 보여지고, 어, 좀 이제 개인들의 수급이 좀 역량이 아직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조금 괜찮아, 장이 괜찮아진다고 그러면, 어, 또 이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올릴 가능성도 많습니다. 어, 개인들의 수급, 외국인들의 수급이 지금 현재는 좀 거의 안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 부분은 약간 섭하긴 하죠. 그렇지만 요런 것들도, 어, 좀 장이 좋아진다면 금방 돌아올 수 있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가장 좀 가장 좋게 보는 주식들이 어떤 주식인지, 에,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제 또 정규 방송을 해야 되니까, 아, 오늘은 이 정도까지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종목을 드-, 뭐 예시를 드렸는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고 한번, 어, 관심 종목으로 해놓으시고, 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데일리온의 박정환입니다.